여러분은 누군가가 나에게 조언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나 답을 알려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으신가요? 처음에는 단순한 점이라고 생각해서 가볍게 본 타로였지만 알면 알수록 타로는 단순한 점이 아니라 그림과 상징을 통해서 나의 이야기를 한 편의 그림 동화나 한 편의 극처럼 서사적으로 보여주는 신기하고 재밌는 메신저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 타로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아픔과 기쁨, 성찰을 나누는 것이 제게는 참 행복한 일이고 이런 타로의 매력을 여러분에게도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제가 수천 건의 상담을 하면서 얻은 노하우와 공부하면서 어려웠던 부분, 가장 필요했던 부분들을 정리해서 강의에 담았고요. 여러분의 걱정 고민이나 내 주변 사람들의 걱정 고민까지 타로를 통해서 조언을 구하고 풀어나가실 수 있게끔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.